오늘은 오랜만에 통번역대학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이번에 통번역대학원 박사과정에 합격을 해서 입학을 앞두고 있는데요. 11월 달에 합격자 발표를 확인한 이후에 박사과정을 위해서 무엇을 지금 공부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면서 석사 때 입학을 앞두고 똑같은 고민을 했던 것이 떠올랐습니다. 통번역대학원을 준비하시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통번역대학원이 워낙 공부가 힘들다라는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두려움도 있고 또 걱정도 많이 돼서 뭔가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은 큰데 무엇을 해야 될지 정확히 모르니까 막막했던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한 달 정도밖에는 남지 않았지만 그래도 통대 입학을 앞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마 일본어뿐만 아니라 다른 언어 전공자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내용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스터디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저는 통번역대학원 입시학원을 다녔기 때문에 합격자 모임을 학원에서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동기들을 처음 만났고 모두 만난 건 아니었지만 많은 인원이 있었기 때문에 같이 열심히 공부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3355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스터디를 했습니다. 그런데 스터디가 꼭 필수는 아닙니다. 석사 입학 후에도 스터디를 하지 않으면 왠지 뒤처지는 것 같고 공부를 안 한 것 같아서 불안한 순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스터디만 가지고 실력이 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면 말을 많이 한다고 말이 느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어떻게 말을 했고 말을 할 때 어떤 실수를 했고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려면 무엇을 고쳐야 하는지 돌아보고 또 고치고 노력하지 않으면 계속 잘못된 방향으로만 가는 거죠. 스터디는 그런 의미에서 개인적으로 본인의 공부가 바탕에 깔려있지 않으면 잘못된 방향으로 가기 쉽습니다. 그래서 개인 공부가 부족하다고 느낀다면 입학 전에 스터디보다는 개인 공부의 시간을 더 할애하는 것도 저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한 가지, 주변에 통번역대학원에 입학한 선배가 있다면 한 번쯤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을 텐데요. 입학 전에 무조건 인사말 공부는 완벽하게 하고 들어가라. 네, 인사말이 굉장히 기본적이고 쉬운 것 같은데 통역 현장에서 사용하는 인사말은 일상생활의 인사말과는 당연히 다르죠. 공식적인 행사고 다수의 청중들에게 전달사항을 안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행사 성격에 따라서 사용하는 표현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인사말이라는 건 행사 초반에 하는 이야기인데 이 행사 초반부터 통역할 때 당황해서 행사 전체를 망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사말은 통역사에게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어느 현장에 가거나 가장 먼저 해야 하는 통역이죠. 그래서 인사말은 그냥 공부를 해가라 라는 수준이 아니라 거의 머리로 생각하지 않고 내 몸과 입이 자동으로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반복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서 입학을 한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속담과 사자성어 공부하라는 말을 저도 참 많이 들었는데요. 행사의 개회사, 축사, 폐회사 등에서는 속담이나 사자성어를 정말 많이 씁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풀어서 써야겠지만 통역할 언어에 속담과 사자성어가 있다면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발화자가 의도한 효과까지 전달하는 것이겠죠. 풀어서 말을 하려고 해도 한국어의 사자성어 의미 자체가 이해가 안 된다면 통역 자체가 불가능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속담 그리고 사자성어는 많이 공부해 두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강조하고 싶었던 것은 이 부분부터인데요. 통번역대학원에 들어가면 내가 A 언어, 즉 모국어, B 언어, 전공 언어, A 언어, B 언어 둘 다 이렇게 못했나 싶을 정도로 좌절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의외의 곳에서 일명 현타가 오는데요. 바로 자신의 목소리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들을 일은 평소에 잘 없죠. 저 역시 그랬는데요. 통번역대학원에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수업 시간에 자신이 한 발화를 거의 다 녹음하고 직접 듣고 self critique을 합니다. 초반에는 내용이 틀리는 걸 self critique하는 것도 괴롭지만 익숙하지 않은 나의 목소리를 듣는 게 정말 괴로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목소리에 익숙해지셔야 합니다. 왜 괴로웠냐면 내가 평소에 듣던 목소리와 녹음된 목소리가 굉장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녹음된 소리를 들었을 때 의외로 자신의 목소리에 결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입학 전에 바꿔보려고 노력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목소리 톤이 높아서 애처럼 들리는 목소리였어요. 이런 목소리는 통역을 할 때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줄 수 없을 뿐 아니라 동시통역은 실제 리시버, 이어폰 같은 것을 통해서 통역을 듣기 때문에 제가 높은 톤을 계속 유지한다면 청중들은 귀에 피로감을 느낍니다. 그런데 저는 입학 전에 제가 그렇게 톤이 높은 목소리인지 전혀 몰랐거든요. 입학해서 한참 지난 후에 이 문제에 대해서 알게 됐고 학교를 다니면서 이것을 뒤늦게 고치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공부 이외에도 해야 될 일들이 훨씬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녹음된 자신의 목소리를 듣다 보면 저처럼 목소리 톤뿐만 아니라 생각지 못했던 발음의 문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말이 굉장히 빠른데요. 제가 말이 빠르다는 사실도 대학원에 입학한 이후에 동기들 critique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제가 발음이 좋지 않다는 것이었는데요. 저는 자음 발음이나 받침 발음에 크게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일상 대화를 할 때 발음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녹음을 해서 들어보니 불분명한 발음들이 꽤 많더라고요. 처음에는 그 이유를 잘 몰랐는데요. 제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졸업 후에 아나운서 아카데미를 다니면서 크리틱을 받아본 결과 저는 모음 발음을 정확하게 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한국인들 중에 꽤 많은 사람들이 모음 발음을 정확하게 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그로 인해서 발음이 불분명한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입학 전에 이중 언어자가 아닌 대부분의 분들은 비언어, 즉 전공 언어의 실력을 키워야 한다는 압박감 때문에 비언어 쉐도잉이나 비언어 공부에 집중을 많이 하는데요. 저는 입학 전에 모국어, A 언어의 쉐도잉도 함께 열심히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한국어 뉴스를 쉐도잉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진짜 따라하기 어렵고 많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입학 전에 모국어를 조금 더 탄탄히 다지고 들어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언어 습관은 하루아침에 고쳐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역사는 평소에도 사용하는 단어나 말투, 목소리 톤까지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예전에 제가 강연 통역을 하다가 충격을 먹었습니다 라고 통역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순간 이게 올바른 표현이 아니라는 건 알았는데 충격을 받았습니다 라는 말이 떠오르지 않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충격을 먹었습니다 라는 표현을 자주 썼다는 증거이죠. 이렇게 통역이 시작되면 무아지경이 되기 때문에 아무리 연습을 많이 해도 자신의 원래 습관이 그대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발음과 말투, 목소리 톤이 습관이 될 때까지 반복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한 달 안에 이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숙지한다는 건 불가능하겠죠. 하지만 이 중에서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지금 조금씩 시작하셔서 대학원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통대 입학을 앞두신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